결혼 사십오 년 만에 남편으로부터 이혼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동안 이 집안을 위해 그토록 헌신해왔는데 결국 한다는 이야기가 이혼 얘기라니 어이없었습니다. 하지만 명자 씨는 춤을 추며 그 집구석에서 나왔습니다. 명자 씨의 기구했지만 통쾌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가을 하늘이 높고 맑던 어느 날 명자 씨는 시어머니 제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마흔 년 넘게 해온 일이지만 오늘따라 유난히 허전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지도 벌써 십 년이 흘렀는데 제사상을 차리는 손길이 예전만큼 정성스럽지 못한 것 같았습니다. 부엌에서 나물을 무치고 있던 명자 씨는 남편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거실에서 신문을 보던 태식 씨는 대답이 없었습니다. 은퇴한 지 벌써 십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집안일은 모두 아내의 몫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남편의 모습을 보며 명자 씨는 새삼 쓸쓸함을 느꼈습니다. 혼자서 차려진 제사상을 바라보니 시어머니가 살아계실 때보다 더 외로운 기분이었습니다. 제사가 끝나고 상을 치우던 중 태식 씨가 갑자기 입을 열었습니다. 태식 씨가 말했습니다. 우리 이쯤에서 정리하자. 나 혼자 살란다. 명자 씨는 그릇을 닦던 손을 멈추고 남편을 바라보았습니다. 평소 별말 없던 남편이 갑작스럽게 던진 말이었습니다. 순간 명자 씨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사십오 년 동안 함께 살면서 남편이 이런 말을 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명자 씨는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차분하게 되물었습니다. 명자 씨가 물었습니다. 정말이야? 태식 씨는 농담 반 진심 반으로 던진 말이었습니다. 은퇴 후 무기력해진 자신에게 여전히 이 집안에서 힘이 있음을 확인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는 아내가 울고 불며 붙잡을 줄 알았는데 명자 씨의 반응은 예상과 전혀 달랐습니다. 태식 씨가 좀 더 확신에 찬 목소리로 정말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러나 명자 씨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안방으로 향했습니다. 그 미소에는 태식 씨가 알지 못하는 무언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태식 씨는 혼자 거실에 남아 당황스러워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허세가 아내에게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명자 씨가 말없이 안방으로 들어가는 뒷모습을 보며 뭔가 잘못되었다는 불안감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결혼 사십오 년 동안 명자 씨는 항상 순종적이고 참을성 있는 아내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남편의 이별 통보에 대한 그녀의 반응은 너무나 담담했습니다. 태식 씨는 자신이 던진 말의 무게를 이제야 실감하기 시작했습니다. 명자 씨는 안방 서랍을 열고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거실로 돌아와 식탁 위에 그 봉투를 놓았습니다. 봉투 안에는 도장이 찍힌 이혼 서류가 들어 있었습니다. 태식 씨는 눈을 동그랗게 뜨며 서류를 들여다보았습니다. 태식 씨가 당황해서 물었습니다. 이게 뭐냐고, 언제 이런 걸 준비했냐고 말입니다. 명자 씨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명자 씨가 말했습니다. 기다렸던 말이에요. 이미 준비되어 있던 것이고 그가 먼저 꺼낸 이야기라고 설명했습니다. 태식 씨는 점점 더 당황했습니다. 그는 아내가 울고 불며 붙잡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명자 씨가 더 준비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서류를 보는 태식 씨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제야 자신이 던진 말이 농담이 아니라 현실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명자 씨는 태식 씨의 당황한 표정을 조용히 바라보았습니다. 그 시선에는 원망도 없고 분노도 없었습니다. 다만 오랫동안 기다려온 해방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태식 씨의 허세는 순식간에 깨졌습니다. 그는 정말로 이혼을 원했던 것이 아니라 단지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명자 씨의 반응은 예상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명자 씨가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자신은 오랫동안 이 순간을 기다려왔고 남편이 먼저 입을 열어줘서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태식 씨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아내의 마음을 모르고 살았는지 처음으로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명자 씨의 진심은 그간 억눌려온 자유애의 갈망이었습니다. 사십오 년 동안 남편과 시댁을 위해 살아온 삶에서 벗어나고 싶었던 것입니다. 태식 씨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던진 말이 이렇게 현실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기 때문입니다. 명자 씨는 이미 마음의 준비가 끝나 있었고 이제 실행에 옮길 때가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에게는 남편의 말이 마침내 찾아온 기회였습니다. 평생 누군가의 딸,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며느리로만 살아온 삶에서 벗어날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명자 씨는 차곡차곡 준비해 온 것들을 하나씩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안방 서랍 깊숙한 곳에서 통장 몇 개가 나왔습니다. 태식 씨가 모르는 사이에 수십 년간 조금씩 모은 돈이었습니다. 생활비에서 아껴가며 모은 것도 있고 친정 어머니가 몰래 주셨던 용돈도 있었습니다. 또한 아이들이 어릴 때 과외비를 절약해서 모은 돈도 있었습니다. 명자 씨가 태식 씨에게 설명했습니다. 이 돈으로 당분간 혼자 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태식 씨는 아내가 이렇게 치밀하게 준비해왔다는 사실에 더욱 놀랐습니다. 그는 명자 씨가 항상 자신에게 의존하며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실상은 정반대였습니다. 명자 씨는 또 다른 봉투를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손으로 직접 쓴 유서와 각종 서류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정성스럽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명자 씨는 수십 년간 써온 일기장도 꺼냈습니다. 하지만 그 일기장들의 표지에는 이름이 지워져 있었습니다. 명자 씨가 씁쓸하게 설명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자신의 이름을 쓸 일이 거의 없었다고, 그래서 일기에도 이름을 적지 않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오씨댁 며느리, 태식이 엄마 서영이 어머니로만 불리다 보니 정작 자신의 이름은 잊혀져 갔다고 했습니다. 태식 씨는 점점 더 불안해졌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명자 씨의 삶에 무관심했는지를 처음으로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명자 씨는 이미 오랫동안 떠날 준비를 해왔고 이제 그 순간이 왔음을 실감했습니다. 태식 씨가 던진 말은 단지 방아쇠 역할을 했을 뿐이었습니다. 명자 씨의 마음속에는 이미 새로운 삶에 대한 계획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태식 씨는 자신이 던진 한마디가 이렇게 큰 변화를 불러올 줄 몰랐습니다. 그는 뒤늦게 후회하기 시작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것 같았습니다. 명자 씨에게는 이 모든 것이 새로운 시작이었지만 태식 씨에게는 예상치 못한 결말이었습니다. 명자 씨는 고등학교 친구 정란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정란 씨가 말했습니다. 왜 이제야 연락했어? 기다리고 있었는데. 정란 씨는 기꺼이 명자 씨를 맞아주겠다고 했습니다.
정란 씨는 젊을 때부터 독립적으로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남편을 일찍 여의고 혼자 아이들을 키우며 강하게 살아왔던 친구였습니다. 명자 씨는 가벼운 짐과 다이어리 하나만 챙겨 집을 나왔습니다. 사십오 년 동안 모은 물건들 중에서 정작 자신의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별로 없었습니다. 대부분이 가족을 위한 것들이거나 집안을 꾸미기 위한 것들이었습니다. 명자 씨가 챙긴 것은 오직 자신의 기록들 뿐이었습니다. 태식 씨는 아내가 정말로 집을 나가는 모습을 보며 당황했습니다. 그는 마지막까지 명자 씨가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명자 씨의 발걸음은 단호했습니다. 현관문을 나서는 순간 명자 씨는 처음으로 자유로움을 느꼈습니다. 명자 씨는 정란 씨 집에서 첫 독립의 밤을 맞았습니다. 처음으로 자신만의 공간, 자신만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첫걸음이었습니다. 정란 씨가 마련해준 방은 좁았지만 온전히 자신만의 공간이었습니다. 아무도 간섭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곳이었습니다. 명자 씨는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동안 숨막히게 살아왔다는 것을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이제 더는 며느리도 아내도 아닌 김명자로서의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명자 씨는 오랫동안 잊고 있던 자신의 이름을 입으로 중얼거려 보았습니다. 김명자라는 이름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다른 사람의 역할로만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김명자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 밤 명자 씨는 오랜만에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그 어떤 걱정도 없는 평온한 잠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시간도 누구를 위해 밥을 해야 할 의무도 없는 자유로운 밤이었습니다. 며칠 후 명자 씨는 복지센터에 입소했습니다. 정란 씨가 소개해준 곳이었습니다. 복지센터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글쓰기 프로그램이 명자 씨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센터 직원이 명자 씨에게 제안했습니다. 명자 씨의 경험을 바탕으로 수업을 열어보는 것이 어떻겠냐고 말했습니다. 명자 씨는 자신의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곧 마음을 정했습니다. 자신과 같은 상처를 가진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명자 씨는 이름을 되찾는 수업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수업 제목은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하였습니다. 첫 수업 날 명자 씨는 떨리는 마음으로 강의실에 들어섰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어르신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수업에 모인 어르신들도 모두 잃어버린 이름의 상처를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떤 분은 시어머니 성함으로만 불리다가 정작 자신의 이름을 잊어버렸다고 했습니다. 또 어떤 분은 남편 성에 가려져 친정 성씨마저 낯설어졌다고 했습니다. 명자 씨는 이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만의 아픔이 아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명자 씨가 강사로서 자리를 잡아가는 동안 복지센터에서 민우성 씨라는 따뜻한 남성을 만났습니다. 민우성 씨는 아내를 일찍 여의고 혼자 살아가는 분이었습니다. 그는 명자 씨의 수업에 참여하면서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민우성 씨가 말했습니다. 선생님 수업을 들으며 제 아내 생각이 많이 났어요. 두 사람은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며 조심스럽게 새로운 관계를 시작했습니다. 명자 씨에게는 처음으로 자신을 온전히 이해해주는 사람이 생긴 것입니다. 민우성 씨와의 만남을 통해 명자 씨는 다시 한번 자신의 가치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편 태식 씨는 명자 씨가 진짜 떠났다는 사실을 실감하며 어머니 제사 준비를 혼자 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기일이 다가왔지만 준비할 줄 모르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마트에 가서 제사용 나무를 사려고 했지만 어떤 것을 사야 할지 몰랐습니다. 집에 돌아와 요리를 시도해봤지만 손에 익지 않았습니다. 나물 무치는 법도 전 부치는 법도 모르는 자신이 한심했습니다. 사십오 년 동안 명자 씨가 해오던 일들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태식 씨는 요리 하나 제대로 못하는 자신을 보며 명자 씨의 빈자리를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제야 아내가 얼마나 많은 일을 해왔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제사상을 차리는 것뿐만 아니라 일상의 모든 것들이 명자 씨의 손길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태식 씨는 뒤늦게 후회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무심했는지, 얼마나 당연하게 여겨왔는지를 반성했습니다. 태식 씨는 딸 서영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도움을 요청하려고 했지만 딸의 반응은 냉정했습니다. 서영 씨가 말했습니다. 엄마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몰랐죠? 그걸 알았으면 이혼 못 꺼냈을 거예요.
딸은 어머니의 편에 서 있었습니다. 어릴 때는 아버지를 따랐지만 이제는 어머니의 고통을 뒤늦게 깨닫고 입장을 바꾼 것입니다. 서영 씨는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엄마가 얼마나 힘들게 살아왔는지 아느냐고, 이제라도 엄마를 놔드리는 게 맞다고 했습니다. 태식 씨는 딸의 말에 더욱 혼란에 빠졌습니다. 가족들마저 자신을 떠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독선적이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혼자 집에 남겨진 태식 씨는 텅 빈 집안을 둘러보며 깊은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그동안 당연하게 여겨왔던 모든 것들이 사라진 지금 비로소 명자 씨의 소중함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제사가 엉망으로 끝난 후 태식 씨는 현관 앞에 놓인 택배를 받았습니다. 명자 씨가 보낸 것이었습니다. 택배 상자를 열어보니 편지와 유서, 그리고 기부 관련 서류가 들어 있었습니다. 명자 씨는 복지센터에 자신 명의로 된 재산 일부를 기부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편지에는 명자 씨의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자신이 제삼의 마지막 챕터를 새로 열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태식 씨는 편지를 읽으며 충격을 받았습니다. 명자 씨가 이렇게까지 결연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편지에는 또한 태식 씨에 대한 원망은 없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다만 이제는 김명자로 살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태식 씨는 비로소 자신이 알지 못했던 명자 씨의 진짜 삶을 마주했습니다. 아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이 순간을 기다려왔는지를 깨달았습니다. 편지 끝부분에는 태식 씨에게 당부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서로 자유롭게 살자는 내용이었습니다. 명자 씨는 태식 씨도 진정한 자신을 찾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사십오 년 동안 가부장의 역할에 갇혀 살았던 태식 씨에게도 자유가 필요하다고 썼습니다. 명자 씨의 마지막 배려였습니다. 태식 씨는 편지를 읽고 또 읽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 얼마나 명자 씨를 힘들게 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명자 씨의 용서와 배려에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편지와 함께 들어있던 서류들을 보니 명자 씨가 얼마나 치밀하게 준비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모든 재산을 정리하고 자신의 몫까지 태식 씨에게 남겨두었습니다. 명자 씨는 진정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고 했습니다. 태식 씨는 이제야 아내의 진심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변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명자 씨는 오늘도 복지센터에서 수업을 열었습니다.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으로 시작된 수업은 많은 어르신들에게 작은 기적이 되었습니다. 어르신들은 하나둘씩 자신의 진짜 이름을 되찾아가고 있었습니다. 명자 씨가 말했습니다. 우리 모두 소중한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그 이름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권리가 있습니다. 수업에 참여한 어르신들의 얼굴에는 점점 밝은 빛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고 자신의 가치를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는 명자 씨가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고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누군가를 위해 살았다면 이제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명자 씨는 자신이 이렇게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보람을 느꼈습니다. 강사로서의 삶은 명자 씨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주었습니다. 민우성 씨와 함께 보내는 일상도 새로운 행복으로 채워졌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존중하며 편안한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민우성 씨는 명자 씨의 독립적인 모습을 응원해 주었고, 명자 씨는 민우성 씨의 따뜻함에서 위로를 얻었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의존이 아닌 동반이었습니다. 각자의 삶을 존중하면서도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명자 씨는 민우성 씨와 함께 산책을 하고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런 평범한 일상이 명자 씨에게는 특별한 행복이었습니다. 자신의 의지로 선택한 시간들이기 때문입니다. 김명자는 마침내 자기 이름으로 살기 시작한 것입니다. 더 이상 누군가의 그림자가 아닌 온전한 자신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늦었지만 찾아온 진짜 삶이었습니다. 명자 씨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오늘도 김명자로 하루를 시작하자고 자신의 이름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살아가자고 다짐했습니다. 그렇게 명자 씨의 새로운 인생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 마음에 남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를 전할 때 꼭 참고하겠습니다. 따뜻한 관심은 이 채널을 이어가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